네, 저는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선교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선교지를 저 남미에서부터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이런 지역을 다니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돌아온 지 이제 꼭 일주일쯤 됩니다. 선교지에 있는 동안에 이은철 목사님께서 카톡을 보내셨어요. 세우신 교회에서 설교하실 분이 필요하니 저에게 의사를 묻는 그런 문자를 보내셨길래 제가 두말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뵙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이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진리에 순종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이 자리에 모이고 계시는 것을 목사로서 또 진리를 사랑하고 정말 목숨으로 지키고 있는 저로서 여러분들에게 존경하는 마음을 표합니다. 네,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오늘 봉독해 주신 말씀을 보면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치다가 천사들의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를 가슴에 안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으로 갔던 이야기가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 목자들이 그 마구간에 가서 본 곳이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오늘은 그들이 본 가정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목자들이 가서 마구간에서 본 것은 초라하기는 하지만은 아름답고 평화로운 한 가정을 보았을 것입니다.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이제 막 태어난 아기가 있는 그런 가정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돌아갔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마구간에 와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우리들도 그 가정을 보았겠지요. 그러나 그 목자들은 그 가정에 숨겨져 있는 비밀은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 이 가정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실 수 있었을까 하는 그 놀라운 비밀, 그것을 오늘 우리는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가정에 무슨 비밀이 있기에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 이 가정에 태어나셨을까? 그렇다면 우리들의 가정에 예수님이 오시게 하려면 우리들의 가정에는 무엇이 가장 소중한 것일까? 동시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하기로 약속을 한 예비 신부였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요셉을 만나서 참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참 평화로운 한 평생을 꿈꾸는 그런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참 그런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이런 이제 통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현실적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2장 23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에 만일 약혼한 처녀가 어떤 몹쓸 사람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두 사람을 다 돌로 쳐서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 못된 짓을 한 녀석을 죽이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은 그 불행을 당한 처녀까지 돌로 쳐서 죽인다고 하는 것은 얼른 납득이 안 가는 법이잖아요. 아마 그 뒤에는 자기 몸을 자기가 생명으로 지켜야지 된다는 그런 아마 뜻이 숨겨져 있겠지요. 그걸 못 지켰으면 당연히 목숨을 내놓아야 된다. 아마 그런 뜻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법이 아직도 시퍼렇게 살아있던 그 시절에 약혼한 처녀가 임신을 했다. 이게 있을 수 없죠. 있어서도 안 되지요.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요청을 했다면 마리아는 당연히 이걸 거절해야 됩니다. 거절할 당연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있잖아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율법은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하나님 스스로 지금 어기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어떻게 한 여인과 그 여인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려고 하는 아이를 비참하게 돌에 맞아 죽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의 그 모습에서도 어긋나는 일입니다. 이것은 사회적으로나 율법적으로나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마리아는 당연히 이것을 거절할 권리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하나님 스스로 어기시면 어떡합니까? 이 한마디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이 부탁을 철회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당연한 권리와 당연히 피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마리아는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했습니까? 우리는 누가복음 1장 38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자기에게 닥칠 이 엄청난 불행을 피할 수 있는 정당한 대답이 있어요. 누구나 그 대답에 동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도 마리아는 주의 뜻이 내게서 이루어지이다. 순종의 길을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이러한 요청에 대하여서 거절하는 것은 자기 미래에 대한 확실한 보장을 받는 것입니다. 거절이 사는 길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불투명한 미래, 불투명한 자신의 모습을 뻔히 보면서도 순종의 길을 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이것이 이 가정이 가지고 있었던 비밀이었습니다. 마리아의 순종이죠. 우리가 흔히 성경에서 가장 순종의 사람을 꼽으라 하면 아브라함을 꼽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했던 아브라함을 우리는 순종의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요, 아브라함의 순종과 마리아의 순종을 비교한다면, 꼭 비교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누구의 순종이 더 컸을까요? 저는 마리아의 순종이 더 컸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도 자기 자신도 버리지는 않잖아요. 아들만 버리잖아요. 그러면 또 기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또 작은 희망이라도 씨앗이라도 남을 수 있는 그런 순종이었잖아요. 그렇지만 마리아의 순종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순종하면 뻔한 사실은 자기와 함께 자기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려고 하였던 그 아기까지도 생명을 잃어야 하는 희망이 없는 절망적인 순종을 마리아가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었던 그 가정의 순종은 아마 인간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순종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참 요셉은 아무 죄 없는 청순한 아름다운 청년이었습니다. 마리아와 함께 결혼을 해서 참으로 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순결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뭔 청천벽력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믿었던, 그렇게 사랑했던 마리아의 몸이 이상해지는 것입니다. 그럼 사랑이 미움으로 변할 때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파괴적인 방법으로 풀어버리잖아요. 요셉인들 왜 그런 생각을 안 했겠어요? 지금이라도 당장 제사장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리고 마리아와 그 속의 아이가 돌에 맞아 죽는 것을 얼마나 많이 상상해 보았겠습니까? 견딜 수 없는 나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고민은 아마 우리가 좀처럼 짐작하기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의 엄청난 고뇌의 밤을 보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내린 결론은 무엇입니까? 가만히 드러내지 않고 끊어야 되겠다. 가만히 드러내지 않고 끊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이 요셉의 최선의 길이었다. 성경은 이러한 요셉의 태도를 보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의는 인간적인 의입니다. 불완전한 의지요. 자기가 믿었던 마리아가 처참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결손이 있는 처녀로 나타났습니다. 정말 보기 싫은 모습으로 자기 앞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행동으로는 해치지 않았을는지 모르지만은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불행을 당할 수밖에 없고 비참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걸 뻔히 알면서도 거기서 끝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의예요. 사람의 의는 그렇게 대단하지가 않습니다. 이만큼 하는 것도 대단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요셉의 의에는 이기심이 있어요. 이기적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기는 살고 너는 죽어도 돼. 이런 무서운 마음이 그 속에 깔려있는 그런 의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대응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요셉의 결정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함께 마태복음 1장 18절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기 속에서부터 마리아를 끊어버리려고 했어요. 내치려고 했어요. 내가 어떤 불행을 당해도 나는 손 써줄 수가 없다. 더 이상 나는 너를 지켜줄 수가 없구나. 그러니 우리는 이제 헤어지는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마음먹은 요셉에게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주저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여기에서 우리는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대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지켜주고 너는 나의 자식이라. 너는 나의 백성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요셉의 의와는 너무나 다른 것이죠. 우리가 누가복음 15장에서 탕자의 비유 속에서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나타나 있습니까? 그 아들은 정말 비참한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버릴 수밖에 없는 아들의 모습으로 아버지를 찾아오고 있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를 내칩니까? 그를 끊어버리고자 합니까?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아들을 향해서 뛰어가잖아요. 그 나이 먹은 아버지가 그 자식을 안아주기 위해서, 받아주기 위해서, 너는 내 아들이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뛰어가잖아요. 이 뛰어가는 모습, 여기에 하나님의 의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이 마리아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다면, 아니면 둘째 아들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다면, 우리는 거기에 나의 의를 적용시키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적용시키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네 눈에는 저렇게 되었지만 도저히 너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지만은 그는 너의 아내다. 그는 내가 사랑했던 여인 마리아다. 아내는 하나의 정식 호칭이라고 한다면 마리아는 상당히 개인적인 사랑의 의미를 담는 이름 아니겠습니까? 아직도 그는 너의 사랑하는 여인이다. 네가 사랑하고 지켜주어야 하고 품어주어야 하고 보호해 주어야 할 너의 아내다. 이걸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대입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의 의가 깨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의가 요셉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 불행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 엄청난 불행, 그 엄청난 참사가 일어날 뻔했는데, 우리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에서 그만 죽으실 뻔했는데, 요셉이 하나님의 의를 적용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요셉도 살고 마리아도 살고 예수님도 태어나시는 인류에게 엄청난 축복의 사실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옛날에 어떤 학생을 상담한 적이 있어요. 아주 정말 학교도 못 다니고 악한 짓을 많이 하는 그런 불량 학생이었습니다. 제가 상담을 해보고 제가 조금 분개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사춘기 병을 앓고 있으니까 그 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좋은 방법을 찾질 못하고 아들을 그만 내쫓아 버렸어요. 너 이놈, 네가 이런 짓을 하니까 다시는 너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너는 내 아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졸지에 쫓겨나서 갈 데가 있습니까? 먹을 데가 있습니까? 나쁜 짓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 어느 날 아버지 집을 찾아간 겁니다. 집의 문을 두들겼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문을 열더니 너 이놈 왜 왔어? 너는 내 아들이 아니야. 당장 꺼져. 이렇게 됩니다. 이 아들은 정말 그때서부터 씻을 길 없는 그런 상처를 입고 세상을 방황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자칫 잘못했더라면 이런 비극을 낳는 그런 사람이 될 뻔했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마리아를 보게 되고 다시 나의 아내라는 그런 명칭을 회복하게 되니까 놀라운 구원의 축복이 인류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또 다른 말씀은 무엇입니까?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지금 객관적으로 보면, 사람의 눈으로 보면, 윤리나 도덕의 기준으로 보고 율법으로 보면 마리아는 지금 타락한 여인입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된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던 사람이 이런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에 나에게 찾아온 불행이 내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불행이었을 때 한 번쯤 이 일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된 것은 아닐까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니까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이, 나에게 찾아온 이 불행이 어쩌면 성령님께서 하신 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우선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하면서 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요셉의 가정을 통해서 태어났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여기에 계시는 이유가 분명하잖아요. 진리에 순종하기 위해서. 아멘. 아름답습니다. 참 신선합니다. 목사인 저에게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쁘신 아름다우신 분으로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참으로 이 자리에 우리 아기 예수님 오실만하다. 세우신 교회에 우리 예수님 탄생하실 만하다. 이 순종이라면 하나님께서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보내실 만하지 않겠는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우리 예수님을 허락하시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여기에 있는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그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광야의 생활과 같은 이 새로운 신앙의 여정을 겪는 것, 우리 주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찌 의인이 악인과 더불어 먹으며 마시며 어찌 그들과 자리인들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세우신 이 교회를 이루어 나간 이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성탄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